안녕하세요. 대산포도농원입니다. 간밤에 봄을 재촉하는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렸네요. 오늘은 이 포도밭에 고토석회를 좀 뿌려볼까 합니다. 고토석회는 뿌려주면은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잘 끌어올릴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내일 모레 이제 첫물을 또 주기 시작할 거예요. 2월 28일, 27일 그 정도 되면은 저희가 포도나무에 첫물을 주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한 14일 지나면은 이제 물오름이 시작돼요. 그 전에 토양을 좀 만들기 위해서 석회를 오늘 약 한 40호 정도를 포도밭에 뿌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동력 분무기로 해서 비료 살포기로 해서 포도밭에다 뿌릴 건데요. 아마 오늘 또 힘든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이거 다 끝내고 나면은 다음 주에는 아마 포도밭에 경운기를 이용해서 저기 보이시면 보면은 경운기가 아주 좀 오래된 경운기가 한 대 있어요. 경운기로 이 포도밭을 전체 로타리를 칠 거예요. 로타리 치고 그리고 물을 줄 겁니다. 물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있어요. 스프링클러로 해서 물을 전체 밭에 싹 뿌릴 거예요. 물은 한 2시간 이상씩 줄 거예요. 첫날 2시간, 다음날 또 2시간 줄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물이 오르기 시작할 겁니다. 봄을 알리는 거죠. 잠에서 깨워야 포도들도 싹을 틔우고 하겠죠. 자, 오늘 또 열심히 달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